리플 XRP 99%가 모르는 역겨운 개수작. 리플의 가격이 끝을 모르고 떨어지고 있음. 사실상 시즌 종료라는 말들이 국내 커뮤니티에 떠도는데 전설의 트레이더 원효띠는 선발대 900억, 오늘 뜬 기사까지 총 1200억 매수에 들어감. 개인 투자가 진짜 어려운 이유는 대중심리가 투자에 섞여 있다는 거임. 200만 원으로 몇천억을 번 원효띠도 욕하는 게 국내 코인판임. 금리 인하를 했음에도 코인 가격이 떨어지는 건 8년간 코인 시장에서 이어오던 전형적인 개수작 중 하나임. 시장의 유동성 확보, 즉 돈이 풀려도 개인들이 매수할 수 없을 정도로 덤핑을 해서 공포를 불러일으킴. 여기서 생각해봐야 되는 게 몇천억을 번 원효띠는 왜 매수를 했을까? 그리고 코인판의 대다수의 사람들은 왜 시즌 종료라고 외치고 있을까? 거두절미하고 12월 금리 인하 발표 후 정말 미친 폭등장이 나올 거임. 그중 주인공은 리플이 될 거다. 내가 고래 추종 매매를 하는 이유는 딱 하나임. 난 99% 개미가 당하는 역겨운 개수작에 안 당한다. 이틀에 한번 출금하는 건 절대 쉬운 일이 아님. 하락장과 조정장 속에서도 수익을 내야 한다는 건데 구독자 중에 고래 추종 매매 같이 하는 사람들 알 거다. 내 판단이 맞다 생각들 때도 그걸 이겨내는 게 힘듦. 그런데 난 결과로 보여줘왔고 앞으로도 보여줄 자신이 있음. 기다려보셈. 만약 본인이 느낄 때 고래 추종 매매든 어떤 방법이든 지금 뭔가 당장 바뀌어야 된다는 걸 느끼고 수익을 이제는 내야 된다고 느낀다면 그 사람은 지금 겪고 있는 문제를 풀어갈 수 있음. 필자인 나는 내가 누군가한테는 정말 큰 힘이 된다는 게 너무 기분 좋고 뿌듯함. 고래 추적 지표 내 차트 적용시키는 방법 내가 채널 소개에 링크 달아놨으니까 가져가 손실 복구하고 수익 전환되면 그때 좋아요랑 구독, 댓글은 인간적으로 꼭 눌러주자.